칭찬해주고 인정해주면 당연히 기분 좋고 막 설레기도 해요. 근데 그 칭찬 너머에 이런 부분을 건드려서 얘기해주잖아요. 그럼 막 설레지는 않아요. 좀 미치죠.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나이가 좀 있는 남자분들은 이런 포인트 한두 번으로 결혼까지 결심한 분들도 있어요. 잘 보이고 싶은 남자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종종 따로 만나기도 하고 데이트도 하는데 아직은 너무 애매해서 강한 한 방을 주고 싶습니다. 칭찬을 하고 싶어도 워낙 애교도 없고 귀여움과는 거리가 먼 스타일이라 시도하기도 힘드네요. 애교가 없는 거랑 칭찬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죠? 애교가 없어도 칭찬과 인정을 하는 데는 별로 무리가 없고요. 전혀 귀엽지 않아도 기분 좋은 말은 똑같이 기분 좋은 말이고요. 근데 어떤 취지에서 이런 질문을 하셨는지는 알 것 같아요. 뭐 정리하자면 남자가 기분 좋아지는 말, 남자가 설레이는 말, 남자가 들었을 때 막 심쿵하게 되는, 한마디로 말로써 그 사람에게 강한 임팩트를 주는 방법, 그걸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어떻게든 내가 말로써 누군가에게 강한 임팩트를 주고 싶다, 강한 유대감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럼 바로 들어가서 먼저 남자에게 임팩트를 주는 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줍니다. 객관적으로 좋아하는 말과 절대적으로 좋아하는 말. 그럼 먼저 객관적으로 좋아하는 말부터 말해볼까요? 이 객관적이라는 게 굳이 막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누가 봐도 두루두루 많이 대다수가 좋아하는 말이라는 거죠. 먼저 그것들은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외형에 대한 걸 칭찬해 주시면 돼요. 외모나 피지컬. 그건 너무 단순한 거 아니냐고요. 맞죠? 매우 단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자보단 단순한 남자들이 듣기에도 그만큼 직격으로 호의가 느껴지기도 하는 거죠. 또한 잘생겼다, 훈훈하다와 같은 외모적인 칭찬은 저를 포함한 웬만한 남자들 사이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칭찬이 아니에요. 정말 어린 시절부터 잘생겼다는 말을 많이 듣고 자란 친구들이 아닌 이상 남자들의 세계에서 외모를 칭찬하는 말은 여자들의 세계에서 외모를 칭찬하는 것보다는 훨씬 그 값어치가 높다는 겁니다. 피지컬에 대한 칭찬도 마찬가지예요. 왜 어디 방송 보니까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남자를 확 설레게 하는 말이 그런 거라면서요. 너 요즘 운동해? 평소에 운동하지도 않던 놈들도 이런 말 들으면 갑자기 막 포징 잡아요. 또 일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이 칭찬을 좀 응용해서 허벅지 진짜 두껍다, 팔뚝 장난 아니다 와 같은 말들도 남자들의 인정 욕구를 순식간에 채워주는 기능을 할 때가 많죠. 난 모르겠어요. 남자들은 좀 본능적으로 약해 보이기 싫고 더 강해 보여야 된다는 그런 수컷의 본능이 있어서 그런지 10대 때는 티가 안 나는데 한 20대 30대 갈수록 자꾸 이상하게 막 덩치 부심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종종 애지간하게 눈치 없는 남자들은 여자가 좀 있어 보이게 칭찬하려고 말 돌려서 칭찬하면 그게 칭찬인지도 모르는 경우도 꽤 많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칭찬인데 그걸 비꼬아서 듣는 사람도 있고요. 아, 물론 그렇게 눈치 없는 새끼들이라면 그냥 사전에 거르는 게 맞겠지만 이게 객관적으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말이고요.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말입니다. 근데 왜 이 뻔한 얘기를 굳이 제가 하느냐? 많은 여자분들이 이런 류의 말이 남자의 기분을 좋게 만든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이 말이 가지고 있는 결정적인 결함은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입니다. 정말 태생적으로 몸이 좋고 얼굴이 너무 잘생긴 친구들은 거의 만나는 모든 사람마다 이런 류의 칭찬을 들을 거기 때문에 물론 그래도 기분 좋긴 하겠지만 확 설레게 하진 않는다고요. 결과적으로 강한 임팩트는 남길 수 없다는 거죠.
또 두 번째 결함은 여러분이 남자한테 이런 말을 해서 그 사람한테 임팩트를 남기려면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이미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어느 정도 호감을 갖고 있어야지 먹혀요. 내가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칭찬 몇 번 해줬다고 확 이 사람이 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그리고 단순히 칭찬 한두 마디 들었다고 헉 이 사람이 할 정도로 심쿵하는 남자라면 조금 팩폭으로 얘기하면 연애 경험이 좀 많지 않은 다소 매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의 확률이 크고요. 가령 이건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막 TV나 드라마에서 뭐 남주혁이나 공유가 막 달달한 멘트 대사 치면 어쩜 저런 말을 하지? 진짜 남자가 저런 말을 하면 너무 높겠다 하시겠지만 그건 이미 남주혁이나 공유가 여러분의 합격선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내가 싫어하거나 내가 별로 관심도 없는 남자가 그런 멘트 했다고 치면 그 한마디로 갑자기 그 사람에게 막 호감이 가거나 눈이 가진 않잖아요. 이게 함정이에요. 보통 우리가 누군가에게 들었을 때 기분 좋은 말, 누군가에게 들었을 때 설레이는 말을 생각하게 되면 그 생각 안에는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내가 좋아할 만한 사람을 대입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칭찬이나 기분 좋아지는 말이 모든 남자에게 임팩트를 주는 절대적인 한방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얼마 전에 제 친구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배우 조이현 씨가 뭐 애교 부리는 그런 링크를 저한테 보내주면서 야, 어떻게 이렇게 말하는 여자한테 화를 내겠냐. 그 영상 내용이 대충 그런 거였거든요. 여자가 약속 시간에 3시간이나 늦게 나왔는데 그 상황에서 딱 이제 조이현 씨가 아, 어떡해 미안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여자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화를 내냐 하는데 조이현이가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 상황에서 조이현 씨를 대입하지 않았다면 그 뭐 화를 못 내는 게 어딨어. 그 대분노할 일이. 그렇다면 과연 남자를 기분 좋게 만드는 절대적인 말은 뭘까요? 바로 그 사람의 감정을 찝어주는 겁니다. 네, 좀 있어 보이려고 돌려 말했고요. 그냥 힘든 걸 알아준다는 거죠. 이것도 말로 듣기에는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상당히 어려운 영역이에요. 왜냐하면 웬만한 남자들은 지가 먼저 지 입으로 나 요즘 너무 힘들다 얘기하기 전까지는 지가 힘든 걸 지가 모를 때가 더 많거든요. 이건 다소 남녀 성향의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막 힘든 일이 생기거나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친구들과 이야기하면 그 이야기로 공감도 하고 위로도 해주고 그런 대화 자체가 하나의 컨텐츠가 돼서 재밌게 서로 공유하고 그런 문화가 좀 발달돼 있는 반면에 남자들 세계에서는 막 자질구레하게 막 나 힘들다 요즘 너무 막 그렇다 이런 얘기 많이 하면 글쎄요, 그냥 귀찮은 새끼가 되거든요. 이것도 남자들 세계에서 좀 강해 보이고 싶다는 유전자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렇지 않은 척 대수롭지 않은 척 그렇게 점점 나이가 들수록 내가 내 감정을 숨기는 데 무뎌져 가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아버지 세대들을 보면 말론 마음 막 애한타 별거 아니다 하면서 실상 그 안을 제대로 들여다보면 굉장히 힘들어하고 외로워했던 그런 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괜히 일 끝나면 막 술 마시면서 털고. 그렇기 때문에 여자 쪽에서 먼저 그 남자가 정말 힘들어하는 부분을 캐치해서 잡아주고 거기에 대한 위로를 해주면 남자는 그때서야 내 감정이 뭔지 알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잠깐 제 얘기를 하자면 저 같은 경우는 뭐 책 쓴답시고 혼자 글 쓰고 혼자 영상 찍고 혼자 편집하고 혼자 공연 기획하고 프리랜서이다 보니까 혼자 일하는 시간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제 여자친구한테 그냥 우스갯소리로 아, 내일 또 우두커니 혼자 편집이나 해야겠다 라고 한마디 했더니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내일 또 일하러 가는구나. 너도 참 외로울 때 많겠다 라고 한마디 해주니까 그게 확 들어오더라고요. 지금껏 힘들게 조금씩 올라올 때마다 좀 찝찝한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너 참 외로웠겠다 얘기해주니까 아, 내가 혼자 일하면서 외로울 때가 많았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고마웠어요. 이 사람은 정말 내 편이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막 다짜고짜 막 가서 요새 힘들지 이럴 필요는 없고, 그냥 남자가 하는 일이 있으면 그 일 할 때 어떤 순간에 제일 힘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남자라면 난 진상 처리할 때가 제일 힘들다. 진상했으면 힘들겠다. 그래도 사람의 감정을 숨기고 일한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닌데 넌 묵묵하게 잘 견딘다. 대견하네. 뭐 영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말은 안 해도 매달 실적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압박감 느낄 텐데 티도 안 내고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대견하다. 좀 이런 식으로 나조차 외면하고 있었던 내 안의 그 힘듦을 여자가 살짝 긁어줄 때 남자들이 보통 거기서 확 마음이 열리게 되거든요. 무장해제되고 이 사람 앞에서 뭔가 약한 모습을 보여도 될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부터 심적 의지가 시작되는 포인트죠. 한 30대 정도 되는 남자들은 이런 포인트 한두 번으로 결혼까지 생각하는 분들도 꽤 많아요. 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여자의 리액션은 남자의 감정을 비추는 거울이다. 내가 열심히 해서 승진했는데 그걸 여자친구가 막 나보다 더 좋아해주고 막 기뻐해주면 그때서야 막 기뻐지고, 내가 어떤 슬픈 일을 당했는데 여자친구가 그걸 공감해주고 나보다 더 슬퍼해주면 그걸 보면서 좀 무너질 때가 많거든요. 근데 웬만한 분들은 이런 거 잘 하지 않아요. 그냥 눈에 보이는 칭찬만 하기 급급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 이게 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떨 때 제일 힘드냐고 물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공감해주고 리액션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런 사람한테 남자들도 영원히 안착하고 싶어지는 본능이 있어요. 때로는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의 아픔까지 감싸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치명적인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